꿈다락.
아르르또또띠 아르르또또띠. <laughs> 안녕, 나는 경성대학교 연극영화학부에서 연극 전공을 하고 있는 신유정이라고 해.
연극영화과.
지금부터 배우의 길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 연극영화학과에서는 뭘 배워? 일단 우리 학교는 연극 전공, 영화 전공, 뮤지컬 전공이 있어. 연극 전공에는 두 가지가 있거든. 연기 전공, 연출 전공. 그리고 영화는 연출 전공, 뮤지컬은 뮤지컬 연기 전공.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 나는 지금 연기 전공을 하고 있어. 그렇다고 많이 분류돼 있진 않고 연출도 연기를 배우고 연기도 연출을 배우는 식으로 하고 있고, 조명이나 음향, 무대 꾸미는 거, 기획, 분장 등 이런 것도 다 우리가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뭐든지 할 수 있도록 우리 학교에서는 알려주고 있어. 연극영화과에서는 수업을 할 때, 뭐 시험을 칠 때 연기를 하냐? 궁금할 수 있어. 내가 하나 알려줄게. 지브리시어라는 게 있어. 일단 내가 해볼게. 아르르또또띠 아르르또또띠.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이거는 언어를 표현을 안 하고 내 마음을 전달하는 건데, 내가 너희들에게 코로나 조심하고 마스크 꼭 잘 껴 이런 말을 했어. 아르르또또띠 아르르또또띠. 우리는 이런 걸로 수업도 하고 한 학기 동안 커피를 타본 적도 있어. 진짜로 커피를 타는 것도 아니고 가상으로 테이블 위에 수저를 봅니다. 수저를 집습니다. 커피를 봅니다. 커피를 뜹니다. 커피 뜬 걸 컵에 봅니다. 넣습니다. 이거를 한 학기 동안 계속해. 진짜 나중에는 커피 노이로제에 걸린단 말이야. 그걸로 시험까지 쳤어. 한 학기 동안 또 걷기만 해. 배우는 무대 위에서 잘 서야 된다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한 학기 동안 걸어. 우리 학교에서는 이런 걸 많이 배우는 것 같아. 연극영화과에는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많냐? 일단 나를 보면 되고, 나는 외모보다 개성인 것 같아. 외모보다 개성이고 분명 예쁘고 잘생긴 사람 진짜 많아. 아니 진짜까진 아니고 <laughs> 좀 있는데, 우리는 맨날 연습하니까 검은 옷에 검은 바지, 머리 안 감고 <laughs> 맨날 후줄근하게 다녀가지고 사람들이 어? 저 사람 연영과다 아니다 이런 게 딱 보이거든? 우리가 배우를 보면 그렇잖아. 그 사람의 매력에 홀려드는 느낌? 저 사람이 연기를 잘해서 잘생겨 보이고 이뻐 보이는 거야. 우리 과에는 그런 사람이 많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가 다음에 꼭 멋진 배우가 될 테니까 기억해줘. <laughs> 눈물 연기 어떻게 해? 그런 상황이 오면 울라는데 나도 모르겠어. <laughs> 나도 눈물이 안 나. 눈물이 안 나서 나는 어떻게 하냐면 속 하품을 해. 그냥 슬픈 척을 하다가 안으로 계속 하품을 하는 거야.
하면 눈이 촉촉해져 있어. 눈물이 날 때도 있지. 그 상황에 정말 빠져들면 눈물이 막 나더라고. 그런 거 보면 좀 신기하기도 했어. 연기하다가 웃음 나면 어떡해요? 못 참아서 나는 혀를 씹어. 감정 연기는 진짜 우리도 어려운 것 같아. 결론? 나도 잘 모르겠어. 연영과를 다니면서 기억에 남는 일. 나는 MT가 제일 기억이 나. 분명 궁금할 거야. 대학의 꽃 MT. 와, 정말 재밌겠지. 연영과는 5배는 더 재밌. 우리는 MT를 1박 2일이 아니라 2박 3일로 가거든. 금요일 수업 다 끝나면 이제 학생들이 다 같이 모여. 거기에 여러 조를 만들어서 코스프레를 해. 조마다. 이번 주제는 뭐 만화 캐릭터입니다. 어떤 조는 짱구는 못 말려, 어떤 조는 뭐 도라에몽. 밤에 그걸 다 분장하고 가는 거야. 그대로 휴게소도 들리고, 그러면 사람들이 막 사진을 찍어. 쟤네 뭐지? 쟤네 뭐지? 하고 우린 그 분장한 상태로 숙소에 가서 퍼레이드를 하는 거야. 1조 나오세요 이러면 짱구 노래 나오면서 막 누구는 엉덩이 춤추고 있고, 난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신선하고. 1학년 때 좀 꿀이었어. 연영과를 다니면서 힘들었던 일 너무 많은데 제일 큰 거 하나, 새벽 연습. 공연을 준비를 하면 저녁 6시부터 기본 11시, 12시, 공연이 다가오면 1시, 2시, 3시 이렇게 연습을 하니까 너무 힘든 거야. 잠도 못 자고 다시 학교는 가서 수업은 해야 되고, 수업에 집중을 못 하니까 다시 잠이 들고, 그럼 교수님이 왜 자냐 뭐라 하고 학점은 깎이고, 근데 연기는 해야겠고, 그게 너무 힘든 거야. 지금도 너무 힘들고. 근데 또 연극 한 편을 올렸을 때 그만큼 뿌듯한 게 없다. 그렇게 밤새고 우리가 울고 불고 연습했던 게 공연 딱 올리면 뿌듯하더라고.
꿈다락.
연영과 입시 준비는 어떻게 해? 연극영화과 특성상 공부를 많이 보지는 않는 것 같아. 제시대사, 지정연기, 특기. 지정연기는 이제 시험장에 간다? 그럼 갑자기 10분 정도 어떤 새로운 대본을 줘. 10분 동안 보세요. 그럼 난 주주주주주주 보고 연습하지. 10분이 되면 뺏어. 그리고 다시 시험장 들어가면 연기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진짜 어렵거든. 지정 연기는 로미오와 줄리엣의 줄리엣을 연습해서 가겠다. 그럼 줄리엣 대사를 엄청 열심히 연습하는 거야. 로미오, 왜 당신은 로미오인가요? 계속 연습하고 연습하고 연습을 해. 연기만 보는 게 아니야. 특기라는 걸 보는데 피아노를 칠 수도 있고 아크로바틱을 할 수도 있고 마술을 할 수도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 뮤지컬, 보컬 아니면 무용. 가산점이 된다는 점? 난 그래서 특기 준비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 나는 뮤지컬을 준비했어. <laughs> 다이어트도 많이 해야 하거든. 나는 그때 아침에 계란 한 알, 우유 하나, 점심 안 먹고 또 저녁에 나머지 계란 한 알, 우유 이렇게 먹고 살을 쫙 뺀 것 같아. 운동도 계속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이 만들어지고 배우는 몸을 사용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살을 빼는 목적이 아니라 내 몸을 갖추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연영과를 나오면 무슨 직업을 해? 크게 뭐 연극배우, 영화배우, 탤런트, 개그맨, 성우, 요즘은 유튜버까지. 나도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 스텝적인 부분도 배운다고 했잖아. 그래서 조명을 만질 줄 알면 조명 감독으로 들어가거나, 뭐 무대를 잘 만든다 그러면 무대 미술로 들어가거나, 분장을 했는데 좀 괜찮아 그럼 분장으로 간다던가. 생각보다 나는 많은 길이 열렸다고 생각해. 멘탈 관리하는 비법이라 자기 자신을 믿어야 돼. 나도 준비할 때 너무 힘들었고 살 빼는 것도 힘들고 선생님의 독설 이런 것도 너무 힘들고 진짜 많이 지쳤었거든? 근데 나는 끝까지 날 믿으려고 했어. 내가 해낼 수 있다. 일단 끝까지 가보자. 정말 힘들다면 나는 포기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지만 정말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포기를 하지 말고 끝까지 가는 것. 연기든 무엇이든 자기가 좋아할 때 해야 한다고 생각해. 내가 했는데 괴롭다면 굳이 안 했으면 좋겠어. 너희가 정말 행복할 때 무슨 일이든 도전을 하고 후회 없었으면 좋겠어. 성공을 할 수도 있고 실패를 할 수도 있지만 일단 그거는 해봐야 아는 거니까 포기하지 않고 했으면 좋겠어. 나는 주변에 혼자가 아니라 같이 있다는 걸 전달하고 싶은 배우가 되고 싶어. 내가 연기를 보여줌으로써 그 사람과 내가 같이 있다. 넌 혼자가 아니다. 우린 함께 있고 우린 이겨갈 수 있고 우린 다 행복할 수 있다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 다시. 지금까지 연극영화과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재밌었니? 연기를 얘기했을 때 새로운 부분도 있고 신기한 부분도 있고 놀란 부분도 많을 거야. 정말 관심이 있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도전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꿈다락.